할렐루야.
아멘.
오늘 밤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시편 21편 1절에서 4절 말씀을 통해 면류관을 받으라 라는 말씀으로 예수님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저를 영접하시고 정금 면류관을 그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잠언 4장 9절 말씀에 그가 아름다운 관을 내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야고보서 1장 12절 말씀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4장 8절 말씀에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요한계시록 2장 10절 말씀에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아멘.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살아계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